아재가 말한다. 오늘은 금리가 내려간다는데 왜 사람들 삶은 더 힘들어지는지에 대한 이야기다. 뉴스에선 금리 인하 이야기가 나온다. 근데 체감은 어떠냐? 물가는 안 내려간다. 생활비는 그대로다. 이유는 간단하다. 금리가 내려가도 빚이 많은 사람은 숨만 조금 쉬는 거지 형편이 바뀌는 건 아니다. 이미 오른 가격은 쉽게 안 내려온다. 월세, 외식비, 보험료 한 번 올라간 건 고정비가 된다. 문제는 여기서부터다. 사람들은 금리만 보지 자기 구조는 안 본다. 소득은 그대로인데 고정비는 늘어나 있고 빚은 줄어들 기미가 없다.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도 삶은 계속 팍팍한 거다. 경제는 뉴스로 보는 게 아니다. 내 통장 구조로 보는 거다. 금리 탓만 하다 보면 시간만 간다. 바꿀 수 있는 건 환경이 아니라 내 구조다. 자, 여기까지 듣고 너는 어떻게 생각하나? 금리가 문제라고 보나? 아니면 생활 구조가 문제라고 보나? 내 생각을 댓글로 적어봐라. 아재는 그게 더 궁금하다.